앰뷸런스는 어, 이거 연예인들이 타는 스타크래프트인데 이거 저도 이거 탔었잖아요. 보성녹지 홍보대사 할 때 이거 타고 공연하러 갔었는데, 제가 이제 가수였을 때 보성녹지 홍보대사 때요. 이걸로 시월에 서편제 축제 오프닝 행사를 제가 하러 갔었는데요. 어, 이게 앰뷸런스가 스타크래프트 밴으로 돼 있으니까 너무 멋지네요. 아, 예쁘다. 초록, 초록색이 진짜 예쁜 초록색이에요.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색깔이 초록인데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 관절로 다치신 환자들한테는 이렇게 어디서 이렇게 추락을 하거나 떨어지신 분들은 뼈가 최대한 안 움직이셔야 되니까 그런 분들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스타크래프트 밴. 빠밤 빠밤. 음, 멋집니다.